안녕하세요. 조영구 노무사입니다. 산재보험 승인을 받아서 산재 지정 의료기관에서 요양급여를 받던 중에 산재 지정 병원이 아닌 한의원에서 통증 완화 목적의 치료를 받고 의료보험의 요양급여를 사안에 건강보험공단에서 부당 이득으로 들어온 사안에 대해서 부당하다라고 소송이 제기된 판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칙적으로 이중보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선택되어야 하는데, 만약 산재보험 요양급여의 대상이 된다면 의료보험 요양급여는 건강보험 법령에 따라서 지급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산재보험 요양급여에 승인이 된 사안에 대해서만 건강보험 요양급여가 지급되지 않을 뿐이지 산재보험 요양급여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의료보험급여를 거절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 판례의 요지입니다. 따라서 산재보험 요양급여 외에 추가로 통증 완화 목적의 치료받아 의료보험급여를 받았다는 것만으로 요양급여 수급이 부당이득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다라는 사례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